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말씀을 통하는 만남은 너무나 소중하고 귀한 만남이죠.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에 순종하는 삶, 바로 그 삶이 하나님의 자녀가 감당해야 될 정말 당연하고 정말 소중한 삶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6월 12일 수요일입니다. 예레미야서 14장 1절로 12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목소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목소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는 시간, 하나님의 그 목소리를 듣고 순종의 열매를 맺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1절에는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2절에 그들이 가뭄 때문에 애통하게 되어질 것이고 그 가뭄 때문에 모든 것이 머리를 가리키게 되어지고 땅에 비가 없어 지면이 갈라지게 되어지고 들의 암사슴들도 새끼를 낳아도 풀이 없고 그래서 내어 버림을 당하게 되어지고 들나귀들도 벗은 산 위에 서서 성냥이 같이 자칼처럼 헐떡이며 풀이 없으므로 눈이 흐려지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유다 백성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서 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성령이 없다라고 하는 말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라고 하는 뜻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러 있지 않고 공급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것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물이라고 하는 것은 성령을 상징하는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이 유다 백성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러 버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가 버리고 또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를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져 버린 거죠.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이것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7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우리의 죄악이 우리에 대하여 증언할지라도 주는 주의 이름을 위하여 일하소서. 우리의 타락함이 많으니이다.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무엇을 말합니까? 오늘 유다 백성은 자기 자신이 오늘 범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타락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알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끝없이 범죄하고 있는 그 모습을 오늘 지켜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예레미야서를 2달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묵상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는 예레미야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내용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 것을 묵상하게 하실 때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반복하여 하나님을 떠나고 있는 그런 나쁜 습관이 뭐가 있는지를 돌이켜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알면서도 하지 못하는 것, 알면서도 해야 될 것을 하지 않는 것, 이것들을 우리는 돌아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알고 있어요. 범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타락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거죠. 알고 있으면서도 하지 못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묵상하면서 반드시 찾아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슈브, 예레미야에서 가장 많이 말씀하고 있는 슈브, 돌이키다라고 하는 말. 그래서 하나님 앞에 반드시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쁜 습관이 되어져 버린 것, 그것들을 대해서 완전히 끊는 그런 예레미야서 묵상이 되고, 또 그뿐만 아니라 이제는 슈브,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바르고 거룩한 삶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묵상이 오늘 예레미야서를 묵상하면서 반복되어지는 유다의 범죄를 바라보면서 오늘 내 삶에 돌아보는 아름다운 시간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요, 8절 9절에 보니까 구원하시는 분이에요. 이스라엘의 소망이요 고난당하는 때의 구원자시여 어찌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9절 말씀에도 어찌하여 놀란 자 같으시며 구원하지 못하는 용사 같으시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오늘 그들이 구원자로서 주권자로서 하나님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하나님은 주권자예요. 오늘 내 삶의 주권이고 오늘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의 주권자, 온 세상의 주권자가 바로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은 주권자이세요. 하나님이 주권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하나님은 키워가시는가라고 하면, 어떻게 하나님의 어프로치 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세 가지로 어프로치합니다. 첫 번째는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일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분명히 말했지. 내가 너에게 약속했지. 너는 내 음성을 듣고 순종의 열매를 갖게 되어지면 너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 거라고 약속했지. 그런데 왜 너는 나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냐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하나님은 약속을 붙잡고 오늘 우리의 삶을 보십니다. 저 여러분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던, 언약해 주셨던 그 말씀을 돌이켜보는 그러한 시간이 오늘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약속이 있어요. 이 본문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약속, 오늘 마지막 때 성도를 깨우기 위해서 내가 큐티 사역을 내가 일깨우라고 말씀해 주셨고, 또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는 이 생명의 대화법을 말씀해 주셨어요. 이것을 게을리하게 되어질 때, 알고도 게을리하게 되어질 때 수많은 가정이 돌아와야 될, 오늘 슈버 돌이켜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이 떠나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너는 깨어있으라고 말씀해 주시는 그 음성을 듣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해서 하셨던 언약이 무엇인지 돌이켜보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오늘 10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 백성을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어그러진 길을 사랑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언급하실까요? 하나님은 사랑으로 세상을 만드시고 사랑으로 인간을 만드시고 하나님은 사랑으로 세상을 인도하시고 하나님은 사랑으로 세상의 열매를 하나님은 평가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사랑이셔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신이 오늘 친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오늘 죽으시기까지 하나님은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의 기준은 사랑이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가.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주권자이면서 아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인 줄 아시면서 사랑으로 평가하시는 줄 알면서 오늘 유다 백성은 오늘 하나님을 향한 어그러진 사랑을 끝없이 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가슴을 치는 거죠. 나는 너희들을 사랑으로 대하는지 너희가 알지 않아. 나를 향한 너희의 사랑이 어디에 있느냐. 유다의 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데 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유다는 어그러진 사랑을 함으로 하나님의 가슴에 못을 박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그러진 길을 사랑하여 그들의 발을 멈추지 아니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받지 아니하고. 오늘 어그러진 사랑을 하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용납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세 번째로 하나님은 무엇을 가지고 우리를 돌아보실까요? 오늘 11절 12절 말씀해 보니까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얼마나 답답했습니까? 왜 복을 구하지 말라고 했을까요? 12절에 보니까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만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하리라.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금식을 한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부르짖는다 하더라도 하나님 안 받겠다는 거예요. 번제도 안 받고 소제도 안 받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이 아무리 아무리 기도해도 안 받는다. 그 말은 너희들의 기도가 무엇이 없다? 진정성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진실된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기도를 안 받으세요? 다 받죠. 하나님이 왜 번제, 소제, 예배를 안 받으시겠어요? 하나님 다 받으시죠. 하나님은 예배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는데 근데 안 받겠다는 거예요. 왜? 진정성이 없다는 거죠. 진실된 가슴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실 때 언제나 진실된 가슴을 바라보는 거예요. 얼마만큼 진정성이 있는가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우리의 예배, 오늘 우리가 드려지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콰이어트 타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얼마만큼 진정성이 있는가, 진실된 가슴이 있는가. 우리의 삶에 어떻게 보면 이 예레미야서를 쭉 묵상하면서 계속해서 끝없이 끝없이 반복되는 죄를 보면 그들을 바라보면서 바로 껍데기 종교적인 행위, 그것을 끊어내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보여주시고 유다를 보여주시고 그를 우리를 보게 하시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 종교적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종교적 그 행위 안에 내가 진정성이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보시는 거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주권자입니다. 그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는 기준이 있는데 바로 얼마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셨던 그 약속, 그 언약을 붙들고 살아가는가. 얼마만큼 진정성이 있는가. 두 번째요, 하나님은 얼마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슴을 가지고 있는가. 어그러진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보고 바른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정말 사랑하는 가슴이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을 바라보고, 세 번째는 그 종교적인 모든 행위에 진정성이 있는가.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를 바라보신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돌이켜서 제 삶을 돌이켜 보았습니다. 기도 가운데 제 삶을 돌이켜 봅니다. 하나님, 더 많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더 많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많이 하나님 앞에 진정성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을 주권자 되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묵상 질문을 올려드렸을 때 하나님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정성 있는 예배를 하라. 진정성 있는 콰이어트 타임을 가지라는 거예요. 콰이어트 타임을 가지고 있는데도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치 하용조 목사님에게 큐티 사역이 활성화되어져 갖고 잘하고 있는데 성령의 음성이 큐티 사역을 다시 하라고 하는, 큐티 사역을 하라고 하는, 하나님 큐티 사역 하고 있는데요. 잘하고 있는데요. 아니야, 큐티 사역을 해! 라고 다시금 이야기하면서 하용조 목사님의 가슴 속에서 뭔가 지금 잘못되고 있구나. 뭔가 지금 큐티 사역에, 큐티의 삶에 문제가 있구나. 그러면서 다시 한번 성령과 큐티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오늘 하나님의 사람들, 콰이어트 타임을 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모아서 축제를 벌렸던, 말씀 축제를 벌렸던 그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큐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큐티하라고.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리고 사랑이 있고 진정성이 있고 그리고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깊은 큐티, 깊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성령에 이끌려 하시는 기도를 주실 것이고 그 기도를 통해서 모든 삶의 순종의 삶을 살게 하는 능력을 주실 것이라고 그 말씀을 제게 주셨어요. 사랑하는 이 영상을 보시는 참으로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여러분 콰이어트 타임을 하고 계시죠? 콰이어트 타임을 하십시오. 그게 무슨 말입니까? 진정성이 있는 콰이어트 타임. 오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가진 콰이어트 타임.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그 콰이어트 타임. 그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기도를 주실 것이고 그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은 우리를 행동하게, 순종하게 하실 것입니다. 순종이 먼저가 아니라 말씀을 붙잡는 예배가 먼저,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능력을 부어주시고 그 능력을 가지고 행동하게 하시고 순종하는 삶이 나타나게 되는 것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멋지게 하나님 앞에 마음이 있고 진정성이 있고 사랑이 있는 약속을 붙잡는 그런 예배를 올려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